할게요. 자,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도 뭐 포지션에 따라 물론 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야구 선수 하면 야구 방망이, 야구공 이런 것들이 떠오르잖아요. 걔네들을 같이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림에. 야구 선수들이 또 모자를 또 쓰고 있죠. 그렇다면 얼굴 형태를 먼저 소방관 그리실 때처럼 먼저 어느 정도 구도 스케치로 잡아 놓으시고 그리시면 좋아요. 근데 우선 저는 얼굴 형태 먼저 그려주고 그 위로 야구 모자도 캡 모자 형태 있고 좀 둥근 헬멧 같은 형태 있잖아요. 본인이 그리고 싶은 스타일로 한번 그려주세요. 저는 약간 이렇게 귀까지 덮는 어떤 그런 캡, 헬멧 형태로 한번 그려봤어요. 자, 그리고 머리 부분 이렇게 진하게 채워주고 약간 머리도 이렇게 살짝 뻗친 형태로 이렇게 해주고 여기 뭐 머리 헬멧 부분에 어떤 뭐 로고 같은 거 같이 써 넣어주시면 좋잖아요. 근데 뭐 어떤 팀을 상징하기보다는 저는 그냥 제 닉네임의 S를 먼저 로고로 그냥 써줄게요. 제 마음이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로고 좀 더 위로 가게 해도 되겠죠? 대략 상징적으로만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리고 이 캐릭터 그릴 때 애초에 사실은 가이드라인을 먼저 그려놓고 그리시는 게 더 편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럼 이 친구가 방망이를 들고 있는 형태 이런 것들 대략적으로 위치 나오잖아요. 자, 펜으로 바로 그리신다고 하더라도 먼저 방망이를 먼저 그려줄게요. 방망이를 먼저 좀 두껍게 그려줬지만 손잡이 부분에서 확 줄여주고 야구 선수들 유니폼과 같이 네, 이렇게 방망이까지 손을 쭉 뻗게끔. 자, 그리고 이쪽에서도 자, 이 정도로만 대략적으로 상징적으로 방망이가 조금 모양이 휘었는데 여기가 넓고 밑으로 갈수록 손잡이 있는 데가 좀 얇죠. 그것을 포인트로 살려서 자, 이 정도로만 살짝 상징적으로 묘사해 주고요. 선수들이 입는 유니폼 형태로 벨트 부분까지 해서 그려줍니다. 자, 지금 상체가 좀 길어지는 느낌이면 다리를 좀 더 올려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한쪽 다리를 쭉 뒤로 빼고 있는 그런 형태죠. 금방이라도 공을 칠 것 같은 그런 포즈로 그려주고요. 그죠? 이렇게 약간 바지에 유니폼이 갖고 있는 그런 줄무늬들 색으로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바로 무늬를 넣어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도 로고를 제 닉네임에 S자를 써줬지만 보통 유니폼 메인에도 이런 로고들이 들어가 있죠. 그쵸? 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살짝 묘사해 주시고, 좀 더 매의 눈으로 공을 치려고 자세를 취하고 있는 캐릭터로 그려주기 위해서 눈 위를 약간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빼줬어요. 자, 공을 바라보는 듯한 그런 형태로. 그죠? 자, 이렇게 묘사해줬더니 이 방망이 때문에라도, 그죠? 야구선수 같죠? 그리고 뭐 여기 밑에 발 밑으로 떨어져 있는 뭐 어떤 야구공들을 같이 그려주신다든지, 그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공들도 같이 묘사를 해주시면 또 더 야구선수 느낌 나죠. 그죠? 어떤 운동선수 느낌이 나는 거죠. 야구선수라면 이렇게 저처럼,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야구선수를 그렸기 때문에 야구선수 우선 한번 컬러링까지 살짝 해볼게요. 여기는 야구 배트와 요 모자 같은 것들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모자 부분을 빨간색 종류로 할까요? 좀 레드 계열로. 배트는 약간 황토색, 약간 옐로우 계열 중에 좀 진한 색깔 있죠? 그런 걸로 이렇게 좀 밝은 부분, 얘도 원기둥 형태니까요. 기본 도형 자체는 이 정도로 칠해주시고, 여기 배트 부분까지 칠해주고, 뭐 여기 손잡이 부분은 좀 더 진한 색으로 해준다든지, 그리고 여기 모자 부분, 캡 부분, 헬멧 부분도 저는 우선 좀 눈에 띄게 빨간색 계열로 칠해주고 있어요. 자연물 같은 거는 좀 재질감이라든지, 아니, 그러니까 그 결이라든지 이런 걸 좀 살리면서 저희가 컬러링을 해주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캐릭터에 그냥 컬러감만 살짝 얹어줄 때는 균일한 힘을 이용해서 좀 자유롭게 칠해줘도 괜찮다라는 거. 특히 이렇게 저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려놓은 캐릭터에서 어떤 색감을 입히는 경우에는 그냥 좀 그 캐릭터를 완성도를 높여주는 정도로만 이렇게 컬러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음영도 뭐 많이 해주실 필요도 없고요. 약간만 약간만 하이라이트 부분만 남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 로고 부분에 모자 같은 컬러로 S자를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유니폼에도 약간 레드가 포인트인 것처럼, 그죠? 이렇게 옷의 라인도 그 컬러로 넣어주시고요. 그쵸? 이런 식으로 유니폼에 좀 더 컬러가 이렇게 들어가 주니까 더 운동선수 유니폼 같이 묘사가 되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바지에도 한 부분 정도는 이렇게 묘사가 돼서, 아, 이 팀이 약간 레드가 포인트인 그런 팀인가 보다. 그냥 이 정도까지만 묘사해 줄게요. 자, 실질적으로 내가 만약에 응원하는 팀이 있다. 그렇다면 그 팀의 어떤 유니폼의 컬러를 가져오셔서 넣으시면 되겠죠. 그건 각 팀마다 본인이 좋아하시는 컬러로 이렇게 묘사해 주시고, 야구공 같은 경우는 사실 따로 색칠 안 해주셔도 되고, 만약에 음영 정도만 넣어주신다면 하얀색 그런 복장에도 음영 넣어주듯이 이렇게 약간 회색 계열로 여기 덩어리감만 살짝 주는 정도로 묘사 가능하죠. 늠름한 운동선수가 묘사가 됐죠.